주님, 하루의 끝자락 온 집안이 깊은 고요에 잠깁니다. 가끔은 이 텅 빈 방의 적막이 견디기 힘든 외로움으로 제 어깨를 무겁게 누르기도 합니다. 사람의 온기가 그립고 세상에 덩그러니 혼자 남겨진 것 같은 기분에 괜스레 마음 한구석이 시려옵니다. 하지만 주님, 지금 눈을 감고 당신을 느껴봅니다. 당신께서는 이 침묵 속에 계시며 보이지 않는 따뜻한 손길로 이미 제 곁을 지키고 계심을 믿습니다. 주님, 저의 이 고독한 시간이 사람의 위로를 찾아 헤매는 시간이 아니라 당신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지는 은총의 시간이 되게 하소서. 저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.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하겠다 하신 약속을 저는 굳게 믿습니다. 제 안을 가득 채운 당신의 평화 안에서 오늘 밤 그 누구보다 따뜻하고 편안한 잠을 청합니다. 주님은 나의 영원한 동반자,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아멘.